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 클로니클. 클로니클이 또다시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굉장히 많이 게 좀 많이 변했고요. 업데이트가 돼서 여러가지 패치가 있었죠. 좀 편해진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재탐색, 탐색대 보낼 때 재탐색하는 걸 바로바로 보낼 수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많이 편해졌죠. 하나하나 일일이 또 클릭했어야 되는데 정말 귀찮았거든요. 자, 그리고 여러가지가 변했는데 일단 가장 큰 건 랩제가 풀렸습니다. 자, 80으로 풀렸죠. 이것도 새 캐릭터 80 찍어줘야 우리는 계정 레벨이 많이 오르기 때문에 열심히 또 한번 해봐야겠죠. 와, 정말 간신히 따라잡았다 싶으면 또 이렇게 패치가 되면서 쫓아가기가 좀 버겁습니다. 그리고 공식 포럼에 들어가시면 여러가지 업데이트 사항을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업데이트는 안 읽어드릴 거고, 왜냐면 너무 길어. <clears throat> 너무 길어요. 그래서 한 번씩 들어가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진짜 뭐가 크게 변했는지 그런 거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벤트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거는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고 접속만 하셔도 보상이 들어오는 거라 이런 건 꿀 이벤트죠. 그리고 진행 중 이벤트 같은 경우 우리가 꼭 챙겨야 될 것들은 여기를 무조건 들어오셔야 되는 이유가 이벤트 중에 문제 푸는 게 있어요. 이렇게 썸클력 테스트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1번, 2번, 3번, 4번이 누군지 맞춰라 이런 거거든요. 근데 이거 여기 들어와서 직접 쓰셔야 됩니다. 정답을 이거 어떻게 알아? 밑에 다 있습니다. 친절하신 분들이 밑에다가 다 남겨놔요. 저렇게. 어우, 얼마나 친절해요. 그럼 저희는 그냥 복사 붙여넣기만 하셔도 안 알아보셔도 됩니다. 근데 이거를 직접 홈페이지에 들어와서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보상 못 받아요. 이거 해놓으시면 나중에 보상 들어오거든요. 그런 거 좀 귀찮아도 일일이 챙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거 무시 못해요. 은근히 많이 주거든요, 재료를. 자, 이것도 또 해놓으시고, 또 이렇게 우리 또 친절하게 여기 정답이 다 이렇게 친절하게 많이들 써놓으셨죠. 저도 당연히 이런 거는 복사 붙여넣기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달아드리면 좋아하시겠죠? 자, 그리고 이런 이벤트가 있고요. 그리고 그게 또 있습니다. 쿠폰을 입력해야 되잖아요. 쿠폰이 은근히 많은 게임입니다. 은근히 많은 게임이라 좋은데 정말 너무 좋거든요. 이것도 그냥 접속 시간에 접속만 하시면 그냥 주는 거예요. 거의 매일매일 준다고 봐도 되고요. 자, 쿠폰 같은 경우는 직접 입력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요게 클릭한다고 들어오는 게 아니죠. 그래서 요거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저런 걸 복사하셔서 쿠폰 링크 가셔가지고 직접 입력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이벤트 같은 경우는 3개를 뿌렸습니다. 그래서 뒷번호만 바꾸셔갖고 1, 2, 3 이렇게 3번 챙길 수가 있어요. 근데 요 이벤트뿐만 아니라 또 무지개문 이벤트라고 해갖고 그것도 쿠폰 3개 뿌리는 게 있어서 그런 거 챙겨주시면 또 이만큼을 또 공짜로 가져갈 수가 있죠. 귀찮아도 하시면 그만큼 보상이 따라옵니다. 그리고 패치 중에서 가장 크다고 느낀 건 그겁니다. 이거 소환수들도 랩제가 풀렸습니다. 진화에 가시면 이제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자, 이런 건 절대 조각 쓰시면 안되고 무지개문으로 올라가셔야 되는데 75 그리고 80렙까지 풀린 겁니다. 두 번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데 총 영혼의 숨결 5개 하고 요거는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 영혼의 숨결은 초원의 혼란, 수련의 길에서 먹을 수가 있고요. 자, 근데 여기서 드시러 여기를 가기가 좀 애매합니다. 솔직히. 이거를 좀 업그레이드를 좀 시켜주든가 재료를 좀 많이 주든가. 전 아직 안 돌아봐서 모르겠는데 예전에 여기 골드 먹으러 많이 갔었죠. 지금은 안 가고 있지만. 자, 여기 가서 챙길 수가 있습니다. 바로 요거거든요. 영혼의 숨결. 요거를 여기 가서 먹을 수도 있는데, 자, 제작이 가능합니다. 제작이 가능하고요. 자, 소환수들. 일단 급한 건 소환수들, 딜러들 업그레이드를 좀 시켜줘야겠죠. 자, 저는 이만큼 모아놨는데 이걸 전부 다 만드시면 절대 안됩니다. 큰일 나요. 다른 애들 키워야죠. 이거 절대 다 쓰시면 안되고 적당히 5개씩 밖에 안 들어가잖아요. 그럼 총 한 마리 업그레이드 하는데 10개 들어갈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한 40개만 일단 바꿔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꿔서 여기 무지개몬으로 12마리 들어갔죠? 5개 들어갔고요. 자, 75가 됐습니다. 자, 여기서 또 12마리가 들어가고 다시 또 5개가 들어갑니다. 5개, 10개가 아니고요. 12개, 24개가 아니고 12번, 12개, 12개, 5개, 5개 들어가는 거예요. 그나마 양심이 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랩지를 풀어놓으면, 자, 70부터 80까지 찍냐? 그냥 물약으로 올리는 게 편하겠죠? 딜러니까. 자, 그리고 힐러 중에 제가 그나마 좀 많이 쓰는 비토울 같은 경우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영혼의 숨결은 5개가 들어가네요. 그리고 무지개몬은 당연히 4성 무지개몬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4성 무지개몬이 들어가고요. 요거까지 업그레이드를 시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거 4성도.
자, 그리고 나서 물약을 먹여놓으면 80렙이 되면서 전투력이 22,000이 올라가 버리네요. 거의 2만 넘게 조금 올라가는 것 같아요. 와, 드디어 17만의 전투력이 들어왔습니다. 와, 마의 장벽이었는데 15만 못 넘긴다 했더니만 결국 랩발로 올라갔습니다. 딜러들 같은 경우는 무조건 먼저 찍어놓고 하시는 게 편하시겠죠. 자, 힐러도 해놓으면 좋고요. 무리하시면 안되고 적당히 70렙에서 하시다가 재료 모이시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대 이 반복회 같은 것도 전부 다 바뀌었습니다. 재화가 우리 서머너즈워처럼, 서머너즈워 클로니클이잖아요. 이건 번개로 바뀌었습니다. 번개로 바뀌었고요. 자, 재화가 좀 번개로 바뀌어서 약간 헷갈릴 것 같긴 하지만 뭐 하다 보면 또 적응이 되겠죠. 다 그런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는 번개로 반복해나 던전 같은 것도 다 번개로 도는 거예요. 이제 번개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제 꼬박꼬박 또 열심히 렙업도 해야 되고요. 와, 근데 지금 이거 캐릭터 3개를 또 80을 찍으려면은 깜깜합니다. 언젠간 되겠지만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번개를 써서 반복해나 던전 같은 걸 돌아주시면 되고, 자, 이벤트 또 하고 있죠. 여러가지 이벤트 하고 있습니다. 무지개몬 잡으러 가자. 자, 무지개 파편. 요렇게 무지개 던전을 클리어하면 무지개 파편을 모을 수 있습니다. 지금 무지개 던전이 열려 있거든요. 13일 열려 있고요. 시간이 있죠. 모아서 데빌몬부터 바꾸고 무지개몬 바꾸면 될 것 같아요. 5성. 그리고 던전 입장으로 소모한 에너지와 동일한 수량의 비트포인트가 지급됩니다. 제가 던전 돌았는데 저거 은근히 많이 먹더라고요. 저렇게 해서 디스크를 모으면 여기서 또 바꿔먹을 수가 있습니다. 무지개몬, 그리고 돈, 신비주문서, 그리고 데빌몬도 있고요. 쭉 가서 최소 데빌몬까지는 먹어봐야죠. 쭉 가서 데빌몬까지는 먹어보는 게 목표고요. 열심히 한번 또 달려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달성 이벤트가 생겼죠. 캐릭터 레벨업을 하면 80레벨 또 초월 주고요. 78레벨 요 책 10개 갖고 누구 코에 붙이니? 야, 스킬 하나 배우는데 7, 80개 들어가던데 잘못 만든 거 아니니? 자, 소환수 80레벨 찍으면 요렇게 보상을 줍니다. 제가 지금 4마리를 찍었죠? 3마리만 더 찍으면 데빌몬까지 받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좋네요. 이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뿌려줘야죠.
현상수배도 바뀌었습니다. 이제 이거 원래 5번씩 돌면 신비 한 장씩 줬거든요. 미쳤죠. 미쳤어 아주 그냥. 이렇게 바꿔주길 다행이네요. 10번 돌면 신비 10장. 이렇게 하면 어쩔 수 없이 도시겠죠. 와, 저는 저거 혼자서 돌더라고요. 사람이 너무 안 들어와가지고. 그런 거 좀 패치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꾸준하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자, 이제 열심히 캐릭터들이 너무 많은데 이 녀석들을 전부 다 80을 언제 찍나 깜깜합니다. 이제 기껏 70 몇 마리 좀 70으로 해서 몇 마리 좀 찍어놨더니만 80레벨로 풀리는 동시에 재료가 이제 엄청나게 부족해졌다. 그나마 PVP, 그나마 데리고 가는 녀석이 요 녀석이거든요. 전투력이 이것밖에 안 됩니다. 하지만 요 녀석도 올려놓는 게 좋겠죠. 써먹을 녀석들은 80레벨 먼저 찍어놓고 사용하시면 그나마 전투력이 좀 보강이 되니까. 자, 12만 7천에서 14만 5천까지 점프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를 좀 하셔서 편하게 게임을 좀 즐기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재료가 좀 부족하지만 그래도 하다 보면 쌓이는 게 또 재료라서, 자, 열심히 한번 우리 또 클로니클 게임 잘 만들었거든요. 잘 만들었습니다. 뽑기 운이 좀 따라줘야 돼서 그렇지 굳이 뭐 비담 5성 없어도 저도 충분히 재밌게 잘 즐기고 있습니다. 비담 5성 먹은 것들 저는 거의 안 써요. 그냥 기분이 좋은 거지. 기분이 좋은 거죠. 막 싸움을 엄청 하시는 분들 아니면 거의 쓸모가 없더라고요. 저는 싸움을 안 해서 평화주의자입니다. 아레나 같은 거 맨날 들어가서 지기만 하니까 재미가 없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전부 다 이제 언젠간 80 찍는 그날까지 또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패치된 거 신캐도 나오고 여러가지 있으니까 한번 좀 들어가셔서 업데이트된 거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천천히 읽어보시면 좋겠죠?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